건축저작물 보호, 어디까지 가능할까? 건축저작물이라 함은 건축물, 건축을 위한 모형, 설계도서 그 밖의 건축저작물을 의미한다. 우리나라에서는 건축물이라는 기능성인 요소가 아닌 전체적인 외관의 창작성이 있는 경우에 저작물로서 인정된다. 다만 공공의 장소에서 누구나 볼 수 있다는 건축저작물의 특성상 사진을 촬영하거나 그림으로 묘사하거나 이를 전시하는 행위 등은 자유롭게 허용된다. 다만 판매 등 영리의 목적을 위한 이용에는 제약이 있을 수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저작권법의 건축저작물을 명시했고, 미국의 경우는 천구백구십 년에 건축저작권법이라는 별도의 법을 제정해 이를 보호하고 있다. 먼저 건축물이 건축저작물로서 인정을 받기 위하여서는 일단 창작성이 있어야 한다. 일본은 건축저작물의 경우에 높은 수준의 예술성을 요구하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일반적인 의미에서 창작성만을 요구하고 있다. 이의 판단은 건축저작물을 구성하는 개별 구성요소가 아닌 전체 외관을 중심으로 판단하게 된다. 그리고 저작권 침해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은 다른 저작물과 동일하다. 즉 원건축저작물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이에 의거하여 부당 이용이 있어야 한다. 이를 판단할 때는 실질적인 유사성 여부가 관건이 된다. 다만 여기에서 아이디어 부분이나 기능성 부분은 배제돼야 한다. 따라서 저작권 침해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 미국에서 발전한 세 단계 등의 분석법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이에 따르면 먼저 건축 저작물에서 세 단계의 여과 과정을 거친다. 먼저 아이디어 부분, 공공의 영역 그리고 기능상 요구되는 부분은 이를 분리한다. 즉 이들 세 가지 영역은 자유로운 공유가 허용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먼저 아이디어 부분과 관련한 미국의 판례를 살펴보자. 천체 모양의 구조물에서 천체 모양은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고 저작권자가 건축의 형태로 이를 표현한 것으로 보아 이는 저작권의 보호 대상이라고 보았다. 즉 해당 구조물의 특성이 저작권자의 정신적인 노력이 구체적으로 표현된 것으로 본 것이다. 그러나 일반적인 건물의 통상적인 기능 등과 관련한 형태는 아이디어에 불과하고 이를 표현된 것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공유의 영역은 창문 등 건축 디자인 요소를 의미한다. 이는 모두가 공유돼야 하기 때문이다. 우리나라의 판례는 아파트 등의 평면도 등에서 작성자에 따라 차이가 다소 발생하더라도 이 사실만으로는 그 기능적 저작물의 창작성을 인정하기 어렵고 작성자의 창조적 개성이 드러났는지 여부를 별도로 판시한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실질적인 유사성을 판단함에 있어서 다시 두 단계의 분석법을 사용한다. 창작성이 인정되는 고유한 요소를 추출해 상호 실질적인 유사성을 판단하되 이들 요소 중 건축 저작물의 기능을 위한 것일 경우에는 이를 배제해 판단하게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판단 기준은 전체적인 개념과 느낌, Total Concept and Feel 이라는 판단 기준에 의하여 바라본다는 점이다. 즉 일반인의 시각에서 건축 저작물에 대한 전체 외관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감정에 의하여 실질적 유사성 여부를 판단하게 된다. 건축 저작물의 침해 여부에 관한 구체적인 사례가 그리 많지는 않다. 참고로 예를 들어 보면 둥근 모양의 지붕의 버섯 모양의 건축 저작물과 이를 모방한 건축물 사이의 건축 저작물 침해 여부에 관하여 다툼이 발생했다. 이에 법원은 이러한 모양이 아이디어가 표현된 것으로 보고 이러한 표현물의 창작성을 인정하고 나아가 양 건축물 사이에 상호 실질적인 유사성이 있다고 보아 저작권 침해를 인정하는 판시를 한 바 있다. 다만 건축 저작물의 경우에는 아이디어와 기능성은 상호 공유를 통하여 발전을 시켜야 하는 동시에 또한 저작권자의 창작성 역시 보호되어야 하므로 이들 상호 간의 적정한 균형과 조화가 합리적으로 모색되어야 할 것이다. 그리고 공공영역에서 건축 저작물은 누구나가 볼 수 있으므로 이러한 특성 역시 적정하게 반영해 건축 저작물의 침해와 보호에 대한 법리 연구 노력이 필요한 실정이다.